소태아 혈청은 바이오 의약품 및 항체 단백질 생산을 위한 동물세포 배양액의 핵심 성분으로 전 세계 의학 및 바이오 산업에서의 수요는 폭발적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소태아 혈청의 제조 과정엔 심각한 윤리적 문제가 있습니다. 임신한 소의 자궁에서 소태아를 적출하고 심장에서 바로 적출한 혈액을 채취해야 하는데, 전 세계 수요를 해결하기 위해선 연간 칠십에서 백사십만 마리의 소태아가 희생되어야만 합니다. 한국해양과학기술원 강도형 박사팀이 개발한 에스에이씨씨에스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가장 확실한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동물이 아닌 해양생물 스피룰리나를 이용한 세포배양액 에스에이씨씨에스는 윤리적 문제가 전혀 없을 뿐 아니라 경제성까지 겸비해 의학 및 바이오 산업의 새로운 도약을 견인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죠. 그동안 소태아 혈청이 애용되어 왔던 이유는 동물세포의 생장에 필요한 필수 영양소는 물론 세포의 생존력을 높이는 성장인자들이 풍부했기 때문입니다. 스피룰리나는 삼십육억 년의 가장 오래된 생명체로 밝혀진 시아노박테리아의 일종으로 광합성을 하는 식물적 특성을 가지면서도 동물적 특성 또한 가져 세포 배양에 필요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 매우 독특한 생물입니다. 이미 많은 건강보조식품으로 개발되어 안전성을 검증받은 의학 바이오 소재죠. 연구팀은 이러한 특성에 착안, 다양한 실험과 연구를 통해 에스에이씨씨에스를 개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연구팀은 기존 스피룰리나 제품을 원료로 사용하는 대신 특수 제작된 광생물 배양기를 통해 스피룰리나 원액을 제조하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까다로운 동물세포 배양에 쓰이는 만큼 마이코플라즈마를 비롯한 다른 미생물의 오염이 없어야 하며 엔도톡신, 유해 중금속 등으로부터 완벽하게 안전해야 하기 때문이죠. 이렇게 배양된 원료는 초음파 분해기를 이용해 세포를 분해시킨 후 멸균 처리를 통해 남은 미생물을 제거합니다. 이어 원심 분리기로 고형물을 제거한 후 일 차 필터링을 진행하며 다시 초원심 분리기로 미세 고형물을 제거하고 이 차 필터링을 통해 최종적으로 세포가 흡수할 수 있는 순수 영양 성분만 정제합니다. 이것이 바로 에스에이씨씨에스죠. 동물과 식물의 특성을 모두 가진 스피룰리나에서 추출한 에스에이씨씨에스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및 생리활성에 필요한 무기염류를 골고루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배양세포의 생존력을 높여주는 면역 증진 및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세포 배양 성공률을 크게 증진시키죠. 일부 세포주는 소태아 혈청 없이 SACCS 기반 배양액만으로도 세포 배양이 가능하며 기존 소태아 혈청과 혼합해 사용함으로써 소태아 혈청의 의존도를 크게 낮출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실험을 통해 기존 소태아 혈청 함량 대비 오십 대 오십, 삼십 대 칠십, 십 대 구십의 비율에서 모두 성공적인 세포 배양이 가능함을 검증했죠. 두 건의 관련 국내 특허 등록 및 한 건의 피씨티 특허를 통해 산업적 가치를 확보한 상태이며 배양 수율 향상 및 가수분해 공정을 추가한 공정 개선에 대한 추가 연구를 지속함으로써 그 가치를 높여가고 있죠. 해양 생물을 이용한 소태아 혈청 대체제, 세포 배양 분야의 혁신을 가져올 에스에이씨씨에스는 해양 생물 자원의 개발 및 활용에 대한 가장 성공적인 모범 사례로 자리하게 될 것입니다.